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top tier 경제 크리에이터, 여러분의 금융지능을 깨워줄 지식슈가입니다. 혹시 갓생 살고 계신가요? 혹은 영끌에서 내 집 마련을 꿈꾸고 계신가요? 우리 엠지세대의 삶은 한치 앞을 내다보기 힘든 경제 상황과 늘 맞닿아 있죠. 그런데 여러분의 그 치열한 노력이 어쩌면 국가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운명과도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 여러분의 통찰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이 지식 콘텐츠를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지혜는 물론 세상을 보는 눈 자체가 달라질 겁니다. 그 지혜를 얻기 위한 첫 번째 투자, 바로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약속이니까요. 자, 상상해보세요. 너무 많은 빚을 지고 너무 자유롭게 돈을 쓰고 자신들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믿었던 한 제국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 제국은 무너졌죠. 제국은 하룻밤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출 하나, 전쟁 하나, 그리고 이자 납부 한 번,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 서서히 썩어 들어가는 거죠. 십구 세기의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오스만 제국. 하지만 이십 세기가 되자 파산하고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바로 그 패턴이 다른 깃발 아래에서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시간을 돌려 천팔백칠십오 년으로 가봅시다. 당신은 오스만 제국의 재무관료입니다. 제국의 국가 예산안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숫자가 도저히 맞질 않아요. 제국의 연간 총수입은 이천백칠십만 파운드인데 갚아야 할 빚 이자만 무려 천이백만 파운드입니다. 세금으로 걷는 돈의 절반 이상이 이미 빌린 돈의 이자를 내는데 쓰이고 있는 거죠. 머리가 터질 것 같아서 숫자를 다시 계산해 봅니다. 하지만 상황은 더 나빠져요. 이스탄불에서 바그다드까지, 다마스쿠스에서 카이로까지 광활한 오스만 제국 전역에서 걷히는 세금 삼 달러 중 이 달러가 그대로 유럽 은행가들의 주머니로 직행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건 원금을 갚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이자일 뿐입니다. 더 최악인 건 정부를 계속 운영하기 위해서라도 돈을 더 빌려야만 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건 뭐 카드 돌려막기 수준이 아니라 국가 규모의 금융지옥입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오 년 시월 육 일 상상할 수 없던 일이 벌어집니다. 오스만 제국이 디폴트, 즉 국가부도를 선언합니다.
말 그대로 더 이상 갚을 돈이 없어서 지불을 중단해버린 겁니다. 그 후 불과 몇 년 만에 유럽 채권자들은 오스만 공공부채 관리국이라는 기구를 설립합니다. 이건 이름만 거창하지 사실상 외국이 오스만 제국의 세금 수입을 직접 통제하고 그 돈을 유럽으로 바로 송금해버리는 합법적 수탈 기구였습니다. 제국은 재정 주권을 잃었고 거기서부터 모든 것을 잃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었죠. 한때 오스만 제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문명 중 하나였습니다. 육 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세계의 대륙을 지배했죠. 전성기에는 고대 로마 제국보다 더 넓은 영토를 통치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십 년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빚 때문에 무릎을 꿇게 된 걸까요? 그리고 왜 이 패턴이 오늘날 우리에게 섬뜩할 정도로 익숙하게 보이는 걸까요? 천팔백오십 년경까지만 해도 오스만 제국은 외국은행에서 돈을 빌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재정은 안정적이었고 세금은 잘 걷혔으며 청구서는 제때 지불되었고 강력한 군대도 유지되고 있었죠. 하지만 천팔백오십사 년 크림 전쟁이 터졌습니다. 오스만은 러시아와 싸우고 있었고 아시다시피 전쟁은 돈 먹는 하마입니다. 그들은 군사적, 재정적 도움이 모두 필요했죠. 그래서 천팔백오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그들은 역사상 첫 번째 해외 대출을 받습니다. 당시에는 합리적인 결정처럼 보였습니다. 돈 좀 빌려서 전쟁에서 이기고 나중에 갚으면 되지, 뭐 문제될 게 있겠어? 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모든 것이 문제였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돈을 빌렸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었어요. 어떻게 빌렸는지가 문제였습니다. 대출 조건은 잔인할 정도로 일방적이었습니다. 이 계약을 주선한 프랑스와 영국 은행들, 특히 로스차일드 가문 같은 금융 재벌들에게만 이익이 되도록 설계되었죠. 높은 이자율, 짧은 상환기간, 숨겨진 수수료들은 제국이 첫날부터 손해를 보도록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오스만은 절박했고 유럽 은행가들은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이후 대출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천팔백육십 년, 천팔백육십이 년, 천팔백육십삼 년, 천팔백육십오 년, 그리고 천팔백육십육 년부터 천팔백칠십사 년까지 매년 새로운 대출이 이어졌습니다.
매번 이번이 마지막일 거라고, 이번만 넘기면 재정을 안정시킬 수 있을 거라고 관리들은 약속했겠죠. 하지만 각각의 대출은 다음 대출을 필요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첫 대출로부터 불과 이십 년 후인 천팔백칠십오 년 오스만 제국은 유럽 채권자들에게 이억 파운드의 빚을 지게 됩니다. 오늘날 가치로 환산하면 대략 이백사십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삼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문제는 그들의 연간 수입이 고작 이천백칠십만 파운드였다는 겁니다. 버는 돈의 거의 열 배에 달하는 빚을 진 셈이죠. 이걸 좀 더 와닿게 비교해 볼까요? 현재 미국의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 비율이 약 일, 두 배 정도인데 오스만은 수입 대비 부채가 열 배였어요. 어떤 경제도 버텨낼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럼 그 빌린 돈으로 뭘 했을까요? 국가의 번영을 위한 투자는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은 아무 성과도 내지 못한 군비 지출에 들어갔습니다. 육만 명의 군인과 사만 마리의 말을 거느린 오스만 육군은 하루에 거의 오십만 킬로그램의 식량을 소비하며 국고를 말려버렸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까지 그들의 해군은 스물한 척의 전함과 백칠십삼 척의 군함을 보유했는데 이는 영국과 프랑스에 이어 세계 삼 위 규모의 함대였습니다. 여기에 화려한 궁정 건설과 사치스러운 궁정 생활까지 더해지면서 제국은 결코 회수할 수 없는 돈을 태워버리고 있었죠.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같지 않나요? 우리 주변에도 flex 하다가 한순간에 빚더미에 앉는 사람들 이야기처럼요. 설상가상으로 제국은 낡은 빚을 갚기 위해 새로운 돈을 빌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카드사 대출로 저 카드사 빚을 막는 전형적인 금융 돌려막기의 나선에 빠진 겁니다. 부패는 모든 것을 악화시켰습니다. 세금 징수는 뇌물, 부실한 기록, 비효율로 가득 차 있었죠. 천팔백칠십사 년에는 심지어 터키 국내 은행가들조차 자국 정부에 돈 빌려주기를 거부했습니다. 연 이십오 퍼센트라는 살인적인 고금리를 제시해도 말이죠. 자국민조차 등을 돌릴 때 그건 이미 끝난 게임입니다. 유럽 투자자들은 붕괴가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스만 채권은 국제시장에서 휴지 조각이 되었죠. 한때 견실한 채무자로 여겨졌던 제국은 이제 금융 재앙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격이 날아왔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의 대공황. 유럽 전역의 경제를 박살낸 세계적인 금융위기였죠. 오스만의 수출은 급감했고 천팔백칠십삼 년부터 삼 년간 이어진 흉작은 식량 부족과 세수 감소를 초래했습니다. 제국은 덫에 걸렸습니다. 더 이상 빌릴 수도 없었고 갚을 수도 없었고 세금을 더 거둘 수도 없었습니다. 경제가 무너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천팔백칠십오 년 시월 육 일 오스만 제국은 공식적으로 이억 천사백오십만 파운드에 달하는 부채의 이자 지급을 중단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한때 강대했던 제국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유럽 채권자들은 격분했습니다. 수십억을 빌려줬는데 돈을 떼이게 생겼으니까요. 그들의 해결책은 전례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스만 경제에 대한 직접 통제. 천팔백팔십일 년 그들은 앞서 말한 오스만 공공부채 관리국을 설립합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대표들이 관리하는 외국 기관이었죠. 이 기구의 임무는 오스만 제국의 세금을 징수해서 그 돈을 유럽의 채권 보유자들에게 직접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경쟁 관계에 있는 강대국들이 통제하는 외국 조직이 오스만 제국 영토 내에서 세금을 징수하고 그 돈을 어떻게 쓸지 결정할 권한을 가졌다는 겁니다. 오피디에이는 제국의 가장 중요한 수입원 대부분을 통제했습니다. 심지어 지방지역의 가축에 대한 세율을 정할 수 있을 정도로 재정 문제에 깊숙이 개입했죠. 그 와중에 오스만 경찰은 유럽 국적을 가진 사람의 집에 들어가려면 그 사람 국가의 대사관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국은 자기 땅에 대한 주권을 완전히 상실한 겁니다. 이건 더 이상 빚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경제적 식민지화였죠. 오스만은 또한 capitulation이라는 치외법권 협정을 맺고 있었습니다. 유럽 상인들에게 세금 면제, 기소 면제, 병역 면제, 심지어 재산 수색 면제와 같은 특별한 권리를 부여하는 불평등 조약이었죠. 천팔백삼십팔 년에 영국 터키 통상 조약은 이걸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
유럽 상품에 대한 관세를 삼 퍼센트로 고정하고 국가 독점 사업을 폐지시켰죠. 다시 말해 영국은 자국의 산업은 보호하면서 오스만에게는 시장을 완전히 개방하라고 강요한 겁니다. 경제사학자 폴 바이로크는 이 강제적인 자유무역 정책이 오스만 제국의 탈산업화를 직접적으로 야기했다고 주장합니다. 유럽의 값싼 공산품이 오스만 시장에 홍수처럼 밀려들어와 현지 생산 기반을 파괴해버린 거죠. 일본이나 중국 같은 나라들이 자국 산업을 보호할 때 오스만은 모든 것을 수입하도록 강요당했습니다. 그들의 경제는 유럽에 종속되었고 제조업 기반은 붕괴했습니다. 경제적 약화는 곧 정치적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각종 전쟁에서 패배하며 루마니아, 세르비아, 몬테네그로의 독립을 인정해야 했고 러시아의 영토를 할양해야 했습니다. 영토를 잃을 때마다 세 수입은 줄었고 빚을 갚을 자원은 더욱 부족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됐죠. 이집트 총독은 현금이 급해지자 천팔백칠십오 년 수에즈 운하의 지분을 영국에 팔아넘겼고 칠 년 후 영국은 군사 지원을 빌미로 이집트를 아예 점령해버렸습니다. 십구 세기 말 오스만 제국은 유럽의 병자로 불렸습니다. 유럽 열강들이 이 제국을 완전히 분할하지 않은 유일한 이유는 서로를 견제하며 세력 균형을 유지하느라 바빴기 때문입니다. 한때 위대했던 제국은 그들의 지정학적 체스 게임의 졸이 되어버린 거죠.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 오스만의 빚은 여전히 막대했습니다. 프랑스가 육십 퍼센트, 독일이 이십 퍼센트, 영국이 십오 퍼센트를 쥐고 있었죠. 제국은 유럽 금융가들에게 완전히 종속되어 있었고 독일의 재정 지원 때문에 독일 편에 서서 전쟁에 참전하게 됩니다. 전쟁이 끝났을 때 오스만 제국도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국은 죽었지만 빚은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새로 건국된 터키 공화국이 그 부담을 고스란히 물려받아 계속해서 돈을 갚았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마지막 빚이 청산된 날은 천구백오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제국이 사라진 지 삼십 년이 더 지난 후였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고손자, 증손자 세대가 거의 백 년 전에 빌린 돈을 여전히 갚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살펴봅시다. 현재 미국의 연방부채는 삼십칠조 달러에 달합니다. 이는 지디피의 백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오스만 제국 수준에 근접하는 비율입니다.
오스만이 유럽 대출기관에 의존했던 것처럼 미국은 외국 채권자들에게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일조 달러 이상, 중국이 칠천오백구십억 달러의 미국 국채를 보유하고 있죠. 미국의 군비 지출은 오스만의 과도한 확장을 그대로 빼닮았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국은 구, 십일 테러 이후의 전쟁에 약 팔조 달러를 썼는데 이 모든 비용은 오스만처럼 빚으로 조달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평행이론은 바로 이자 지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의 이자 지출 총액은 팔천팔백십억 달러로 이천십오 년에 거의 네 배에 달합니다. 이제 이자는 사회보장과 의료 서비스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연방 정부 지출 항목이 되었고 심지어 국방비를 초과했습니다. 향후 십 년간 미국은 이자로만 십삼조 팔천억 달러를 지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부채가 지디피의 백육 퍼센트에 달하고 이천사십칠 년에는 이백 퍼센트를 초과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패턴은 섬뜩할 정도로 유사합니다. 군사적 과잉, 막대한 차입, 지속 불가능한 부채, 해외 의존, 통제력 상실. 오스만에게 이 길의 끝은 붕괴였습니다. 물론 미국은 오스만 제국이 아니고 오늘날의 글로벌 시스템은 다릅니다. 하지만 국가 부채에 대한 핵심 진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자가 예산을 잠식하면 성장은 둔화됩니다. 채권자들이 영향력을 얻으면 주권은 약화됩니다. 군비 지출이 수입을 앞지르면 붕괴가 뒤따릅니다. 오스만은 수십 년에 걸친 쇠퇴를 통해 이 교훈을 뼈아프게 배웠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미국은 너무 늦기 전에 역사로부터 교훈을 얻을 것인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입니다.